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연약함, 부족함 주님 다 알고 계십니다. 또 때때로 우리가 방황하며 헤매일 때도 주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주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베드로와 같이 참여하는 심령으로 주의 주신 사명길 걸어가도록 저를 붙잡아 주옵소서. 그리고 귀한 찬양을 통해 영광 돌려옵는 샤론 찬양단들을 기억해 주시고 늘 베드로의 고백같이 주에게 받은 은혜에 감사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찬양할 때마다 더 아름답게 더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더 아름다운 생활의 열매로 주께 영광을 돌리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 이 시간도 저희가 주의 말씀의 거울 앞에 섭니다. 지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주의 뜻을 알아 그들의 순종하는 자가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심히 부족한 종을 주님 아시오니 긍휼히 여기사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으로 들어갈까지 얼마나 걸렸죠? 40년이 걸렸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보냈던 이 40년 기간은 아주 특별한 기간이었죠. 그 40년 동안 특별한 하나님의 보호와 또 지속적인 돌보심이었었다면 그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의 기간은 특별한 은혜의 기간이다. 놀라운 기적의 기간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40년 광야 생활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 말씀하시는가? 아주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 납니다. 10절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수많은 은혜의 기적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인도하셨는데 그 출애굽한 그 세대를 보면서 근심했다. 이렇게 말해요. 40년 동안 내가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했다. 그래서 저는 근심하신 게 어떤 의미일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너무 사랑하시니까 바람이 불면 꺼질까, 주면 터질까, 늘 애지중지하고 노심초사하면서 그렇게 근심하고 계셨나? 굉장히 은혜가 되네? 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이 근심이 어떤 의미일까? 그 용례도 찾아보고 다른 번역 성경도 좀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 근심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뜻밖의 단어였습니다. 이 근심으로 번역된 단어가 몹시 싫어한다, 미워한다, 혐오한다, 몹시 슬퍼한다 이런 뜻인 것이죠.
구약 성경에서 7번 이 단어가 나오는데 전부 그 대상에 대한 아주 강한 거부감을 나타내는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주로 미워한다, 싫어한다, 슬퍼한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는데, 예를 들면 욥기 10장 1절 보면 욥이 너무 힘들고 괴로우니까 뭐라 합니까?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다. 곤비하다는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살기에 괴롭단 말이죠. 아, 사는 게 너무 괴롭다. 또 창세기 20장 46절 보면 사라가 에서가 함부로 결혼한 거 보면서 뭐라 하죠? 이삭에 대해 이삭의 말, 내 삶이 싫어졌다. 내가 정말 이 에서 보면서 또다시 야곱도 그렇게 함부로 하면 어떨까? 내가 사는 게 싫어졌습니다. 할 때 이런 싫다 하는 고백이죠. 그래서 굉장히 이게 독특한 단어인데 근데 왜 근심한다고 번역했지? 하고 다른 번역 성경들을 쭉 찾아봤습니다. 공동 번역을 이렇게 번역했더라고요. 40년 동안 그 세대에 싫증이 나버려 마침내 나는 말하였다. 마음이 헷갈린 백성이구나. 나의 길을 도무지 깨닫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있고, 현대인 성경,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를 지긋지긋하게 여겨, 이렇게 돼 있고요. 현대어 성경, 40년 동안 그 백성에 나는 넌더리가 나서. 카톨릭 성경, 40년 동안 그 세대에 진저리가 나서. 아주 그래서 참 이거 이상한 표현인데, 그래서 중국어도 봤고요. 영어 성경도 어떻게 번역해 봤더니 다 짜증과 피곤함을 매우 싫어할 때 쓰는 표현, 혐오한다, 아주 질색이다, 이런 표현들. 이게 우리나라 표현에 비슷한 표현이 있다면 징글징글하다, 이런 표현인 거죠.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고 더 이상 함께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 그래서 이 단어를 보고 나서야 11절 말씀에 왜 하나님이 노하여 맹세했는가 하는 것이 이해가 됐습니다. 11절 보면 그렇죠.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 참 40년 이 광야 생활을 보냈던 출애굽 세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많이, 가장 깊이 체험했던 세대였습니다. 먼저 애굽의 노예에 있다가 벗어났지 않습니까? 자유에 돼서 또 그것도 어떤 방법으로 수많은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기적들을 통해서 기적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그런 세대죠. 그 광야의 생활할 때도 하루하루가 기적의 삶이었습니다. 왜? 매일 아침 내리는 만나가 모여서 그걸 이스라엘 백성을 먹여주었고, 또 신명기 8장 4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40년 동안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 그러니까 아주 하나님을 넘치는 은혜로 기적으로 날마다 인도해 주셨는데, 이 세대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지긋지긋한 세대라고, 아주 징글징글 맞다, 징글맞은 세대라고 말씀하실까?
함께 할 수 없어. 혐오스러운 세대로 왜 말씀하실까? 이 문제를 오늘 좀 생각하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 본문 95편은 우리가 늘 많이 대하는 그런 시편이죠. 특별히 이 시편을 언제 사용하는가? 예배를 드리기 전에 예배에 앞서서 묵상할 때 이 시편을 많이 낭송합니다. 왜? 1절과 6절 보면 하나님에게 기쁘게 찬양하도록 오라! 오라고 부르시는 그런 부르심의 찬양인 것이죠. 부르심의 시편인 것이죠. 그래서 95편 1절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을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노래를 하자. 이렇게 말하죠. 이것은 모든 성도들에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자, 와라. 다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즐겁게 노래하자. 그러니까 이 즐거움의 부르심이 하시는 것이죠. 구원의 부르심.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왜 그렇게 즐겁고 감사로 노래해야 되는가? 그 이유가 이제 3절부터 6절까지, 5절까지 되어 있죠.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이게 하나님의 창조주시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자 이렇게 말하는데, 또 6절도 또 다시 오라고 부르십니다. 6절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이 경배한다, 굽혀 경배한다는 말 자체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여서 경배하자. 왜 이렇게 무릎을 꿇어야 되는가? 7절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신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구원을 베푸시는 부르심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돌보심, 그 사랑의 자를 부르시는 그런 은혜의 부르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르심을 따라서 기쁨과 찬양으로 함께 예배하는 그것이 우리 모든 성도의 마땅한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은혜, 신령한 은혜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기쁘게 노래하지 않을 수 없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셔서 때마다 때마다 나의 삶에 간섭하시면서 직접적으로 사랑과 은혜로 인도하신 걸 생각하면 참 얼마나 우리는 놀라운 은혜를 받고 얼마나 큰 특권을 누리고 있는가. 우리는 그 하나님, 이 은혜를 주신 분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경배하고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목자시다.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너무나 기쁜 일이기 때문에 이런 부르심을 통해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르심을 받으면 누구나 이렇게 기쁘게 찬양하고 예배를 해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런 부르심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노예 생활을 하고 정말 비천한 자리에 살아갈 때 애굽에서 하나님은 이들을 출애굽 구원으로 부르셨죠. 부르셨습니다. 또 하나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노예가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노예의 생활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자유인으로서 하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자. 이런 은혜의 부르심, 영광의 부르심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이런 백성을 이런 은혜의 부르심과 영광의 부르심을 받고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의 인도를 직접 경험을 했죠. 그래서 이 백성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출애굽에서 홍해바다를 건넜을 때 여기 있는 찬양처럼 모두가 기쁨과 감사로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죠? 그런데 날이 갈수록 이 광야 생활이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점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참 마음은 조금씩 더 완악해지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찬양으로 시작했던 이 백성들이 감사와 찬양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또 이러셨어요. 의심하고 불쾌하고 다투고 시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광야 생활 동안 충만한 은혜를 베푸셨지만 그 40년 그 긴 기간 동안 얼마나 참 정말 노심초사하시며 애지중지하며 이렇게 인도하셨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음이 완악해졌다. 그래서 이렇게 부르신 이후에 우리가 예배에 부르심에 여기부터 빼버립니다. 7절부터는 거의 얘기 안 하죠. 그냥 불러서 예배 드리지만 사실은 중요한 점이 7절부터 있습니다. 7절 중간 부분 어떻게 했죠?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하나님의 부르신 음성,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을 듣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너희는 므리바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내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놀라운 은혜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마음이 완악해졌다는 것이죠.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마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악해졌던 어떻게 무엇을 보고 알 수 있는가를 잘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이 므리바 혹은 광야의 마사의 같은 지역입니다. 므리바나 마사나 같은 장소인데 므리바는 다툰다 하는 의미이고 마사는 시험한다 하는 뜻입니다. 근데 이 장소가 참 독특한 게 이 장소에 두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출애굽기 17장 1절부터 7절에 있는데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광야에 보니까 가져온 물 다 떨어졌는데 마실 물을 찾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물을 달라고 모세와 다투었죠. 그 모세와 다퉜는데 사실은 그 마음은 하나님과 다툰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야, 하나님 우리 중에 계시냐? 하나님이 계시냐를 의심하며 시험했던 것이 바로 이 므리바 마사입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사건은 언제 일어났는가? 40년 정도 지난 다음에 민수기 20장 1절부터 13절에 기도했는데 첫 번째 이 다투고 시험했던 그 장소에서 40년 지난 다음에 그 장소 또 왔을 때 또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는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다 이렇게 합니다. 첫 번째는 모세와 다투었는데 여기서는 아예 대놓고 여호와와 다투었다. 광야 생활 동안 얼마나 많은 기적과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40년이 지난 이 장소에 왔을 때 40년 전과 조금도 다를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도 붙잡지 않지요. 하나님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셔 물을 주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의심하지요. 하나님의 신실을 의심하면서 또 어떻게 합니까? 시험하고 조사하고 거부합니다. 그래서 9절 보니까 이러죠. 그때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이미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들, 은혜들 충분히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40년 전처럼 하나님을 의심하고 시험하고 조사해서 믿지 못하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맞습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 하나님 계신 분이 하나님이 존재하십니까? 뭐 이러면서 계속해서 의심하고 조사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40년을 지나도 물이 없다는 동일한 이 문제 때문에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시험하고 조사하고 의심하는, 이것을 보면 야, 이 백성들은 40년 동안 조금도 변하지 않았네. 조금 더 성장하지 않았네. 바로 그 모습 그대로 그냥 있구나. 여러분, 이 모습 어디서 우리가 볼 수 있냐면요. 모세가 바로 왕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라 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할 때 바로 왕은 모세만을 믿지 않습니다. 뭐 하나님 뭐 무슨 대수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셔도 안 믿죠. 몇 번 베푸십니까?
재앙에 재앙에 10번을 베풀었는데도 겨우 보내다가 다시 또 어떻습니까? 병거를 이끌고 다시 또 백성들을 잡으러 오죠. 그러니까 이 표현이 바로 완악하다는 거죠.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그런데 이것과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왕처럼 온갖 기적 다 받고 은혜를 체험했는데도 불구하고 40년이나 지금이나 조금 더 변하고 또다시 하나님께 물이 없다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한번 증명해보라고 하나님 살아계시면 증명해보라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그게 바로 10절입니다. 지긋지긋하다. 40년 동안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도 하나도 바로 왕처럼 변하지 않는 그 모습, 그 완고한 모습. 자, 이제 정말 내가 지긋지긋하고 징글징글하구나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의 마음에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습니다. 40년 참았으면 오래 참으신 거 아닙니까? 처음 애굽에서 부르심을 받아서 기쁨의 찬양을 부렸던 이 백성이 왜 40년 동안 그렇게 완고한 삶을 살았는가? 물론 광야 생활이 쉽지 않습니다. 쉬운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다 저마다 문제가 있죠. 물도 없고 먹을 것도 부족한 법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힘든 광야 생활 역시 맞습니다만은 하나님은 그 광야 세월 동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신실한 모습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먹여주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모습이 얼마나 완악한가 깨닫지 못하고 지긋지긋하게 바로 왕처럼 또다시 하나님 의심하고 조사하고, 그래서 하나님 아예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다 이렇게 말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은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한다, 내 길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아예 말씀하신 겁니다. 이 미혹됐다는 말은 흔들린다, 비틀거린다, 방황한다는 뜻으로서 이제 길을 잃고 방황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고 가르쳐 주셨고 그 올바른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떠나서 늘 마음이 이리저리 비틀거리고 흔들거리고 방황하는 그런 백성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믿었다 안 믿었다, 내가 필요하면 하나님 불렀다가 또 필요 없으면 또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한 것입니다. 40년 동안 자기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길을 아예 버리고 자기 멋대로 왔다 갔다 하는 백성들. 여러분, 하나님은 40년 동안 오래 참으시면서 그들이 돌이키도록 수많은 기회의 시간을 주었지만 40년 동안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고 돌이키지 않았고 완고한 모습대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음이 완악하면 아무리 많은 증거와 기적을 베풀고 은혜를 베풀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증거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완악한 마음이 문제죠. 그러기에 오라고 부르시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완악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뭐라고 말씀해? 그러므로 11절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coughs> 본래 출애굽한 그 세대는 정말 은혜로운 세대였죠. 하나님의 구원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영광의 자리에 나아가고 언약을 맺고, 그런데 마음이 완고해지고 완악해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본래는 가나안 땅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지만 결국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출애굽했던 모든 세대가 다 광야에서 죽게 되죠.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완악한 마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뭐합니까? 가나안 땅이라고 문제가 없습니까? 그 땅에서도 여전히 문제가 있는데 가나안 땅에서도 과연 그들이 안식을 누릴 수 있었을까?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그 어떤 곳에도 안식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참된 안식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데 있는 것이죠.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미혹된 마음, 악한 길을 하나님이 주신 바른 길을 떠나 악한 길에 방황하고 있다면 그 어느 곳에 살아도 안식은 누릴 수 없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편 95편이 구약의 그 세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신약 시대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3장에 보면 7절부터 14절에 바로 이 구절 그대로 인용을 해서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부르심을 받았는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면 그 은혜 끝까지 참여하지 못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히브리서 3장 13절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해라. 그러니까 이 시편 95편 그대로 해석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구원으로 영광으로 부르신다. 오라 오라. 그러나 어떻게 응답해야 되는가? 결코 완고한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을 갖고 겸손한 마음을 갖고 나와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주신 은총과 축복을 받을 수 있고, 만약에 그렇지 못한다면 약속을 받았을지라도 그 특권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어떤 마음? 부드러운 마음, 감사한 마음, 그 마음으로 응답하라는 것이죠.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하여 즐거이 외치자. 이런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혹시 내 마음에 완고한 마음이 있고 내 마음에 하나님 앞에서 의심이 들고 거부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베드로처럼 닭의 울음소리를 들을 때 깨닫고 주의 음성을 생각해서 회개했던 것처럼 겸손히 무릎을 꿇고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언제? 오늘 음성을 들을 때. 오늘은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 그 시간이 기회의 시간입니다. 회개할 때 은혜를 받고 회개할 때 구원의 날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강조하는 것이죠. 오늘이 바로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땅. 40년 기회를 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주의 음성을 듣는 그 순간이 바로 기회의 시간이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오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완고하지 않게 우리의 마음을 되새기고 회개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언제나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지만 회개가 너무 빨리 했다 하는 것은 없습니다. 내가 회개를 너무 빨리 했는데, 여러분, 회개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베드로가 참 위대한 것은 듣는 즉시, 깨닫는 즉시 통곡하며 회개했다는 것이죠. 회개를 미루다가 영원히 그 기회를 놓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참 기쁨과 감사로, 영광으로 하나의 백성으로 예배할 것을 부르시는 그 음성을 우리는 듣고 겸손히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그 부르심에 우리는 응답해야 하는데 언제? 오늘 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이라는 이 단어가 여러 해석들이 있지만 다산 유영모 선생님은 오늘을 오 느낌표 늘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 늘. 우리에게는 사실 오 늘밖에 없어요. 오늘밖에 없어요. 오늘이 바로 늘 있는, 항상 있는 내게 내가 쓸 수 있는 기회의 시간입니다. 날마다 내가 현재적으로 늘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열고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응답해야 하는 시간은 언제? 바로 오늘, 늘 내가 깨닫는 그 순간 바로 해야 하는 것이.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안식과 축복을 누리는 특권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기쁘게 찬양하며 주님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은혜의 삶, 복된 삶, 축복의 삶을 우리 모두가 날마다 결단하고 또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래 참으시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근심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오늘 주님 우리를 어떤 모습으로 보고 계시는가 생각하셔 알게 하셔서 완고한 우리의 목을 꺾고 겸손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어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기 원합니다. 변화되기 원합니다. 성숙해지기 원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저희를 참아주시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셔서 더 성숙하게, 더 기쁘게, 더 가까이 날마다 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함께 주시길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